제로 샴푸로 세콩이 한번 씻겨보려고 하거든요. 콩아, 세콩이 해볼까? 오늘 목욕해볼게요. 미용까지 같이 할 거라서. 그때 기억. <gasps> 좋다.
괜찮아?
한 번에 밀리. 아, 이 정도면 좋아.
아니, 엄청 짧은데?
아니, 완전 짧아야 된다며. 와, 되게 좋다. 이거 사. 엄마, 엄마 나한테 미용 언제 하냐고 그랬는데.
말하지 마.
어. 아직 멀었어. 막 이랬는데. 콩아, 괜찮아? 아이고, 우리 콩이 잘하네. 콩아. <laughs>
미안해, 얘 쓰는 거 놀라겠다.
갑자기 이게 뭐야. 등이 빡빡이 됐네. 콩아.
약간 그거 같아.
느낌 좋다. 와, 가슴팍 진짜 거의 많이 밀린다네.
맨살인데?
그니까.
음, 콩이 생각되겠는데?
에이, 콩. 왜 이렇게 날씬해졌어, 콩아, 너?
약간 발은 남기는 거.
응, 아우, 날씬하다, 콩이. 살 빨리, 다이어트 한 보람이 있네.
발을 어떻게 남기는 거지?
이거는 뭐, 아, 머리로 잡아서 하구나.
와, 콩이 털 왜 이렇게 많아, 진짜.
어때? 사진으로 봐야 되나?
콩아, 여기 봐봐.
아, 이거 줄까?
이거, 여기 있다, 있다, 있다.
닥터아나 제로 샴푸란 닥터아나는 서울대 수의사가 만든 스킨케어 전문 브랜드인데요. 알러젠을 피할 수 있도록 단일 성분 시어버터로 만들어졌고요. 고함량 시어버터가 들어가 보습력을 채워주고 건조함을 개선해줍니다. 천연 계면활성제 특화 pH formula로 세정력이 좋아서 송진가루도 씻어내고 잔여물이 남지 않는다는 특징이 있고요. 피부 저자극 테스트도 완료되었습니다. 사람보다 후각이 사십 배 예민한 강아지를 위해 은은한 그린호스 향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콩아, 오늘 이걸로 씻자.
제로 샴푸로 세콩이 한번 씻겨보려고 하거든요. 오, 이렇게 투명한 느낌.
투명한 느낌?
아! 이렇게 완전, 오, 완전 이런 느낌이야? 무슨 느낌?
계속 이런 느낌, 무슨 느낌이죠?
오, 거품 완전 잘 난다.
오.
오, 거품 잘 나네.
와, 와, 향이 엄청 좋은데? 거품 완전 잘 나지, 이거 봐.
새콤이.
응, 향기가 확 나, 갑자기 얘가 털어서.
향이 완전 좋지? 근데 이게 피부 그거 한 애들한테 좋은 거라. 콩이 지금 피부가 완전 안 좋잖아.
어.
엄마! 나 너무 깜짝 놀랐다, 야.
아, 이렇게 햄버거. 어, 야. 느낌이 달라.
응. 약간 린스한 것처럼?
이게, 아, 아니, 완전 잘 물이, 아니, 비누가 완전 잘 닦이는 느낌?
음.
너무 미끌거리지 않고?
어, 향 좋다.
응.
와, 엉덩이 개 생겼다.
응, 향. 그, 이게 송진가루도.
에이, 이뻐. 고생했어요.
와, 간식 먹자, 간식.
이게 깨끗해졌습니다, 우리 세콩이가.
아, 엄마 어디 있지? 이거 아, 강아지야. 와.
목욕 완료. 잠시만. 지금인가? 어, 됐습니다. 자, 콩이 앉아. 어, 뭐야? 진짜 빠졌나봐. 콩 앉아. 앉아. 십이 점 오잖아.
어, 진짜 십이 점 오네. 잘해.